정말 이렇게 길쭉하고 조각보도 많이 이었는데 여기에 뭘 그려야 될지. 지금 구미에서 오고 계신다 하니까 내가 그냥 하나는, 두 개는 작은 들꽃이니까 하나는 좀 존재감 있는 커다란 국화를 그려서 조각이 조각이 많이 나서 자칫 지저분해 보이니까 큼직한 국화로 좀 시선을 모아서 굵게 가볼게요. 천삼 잠깐만 잠깐만, 안돼 안돼, 요거 그려주고, 안돼 안돼, 저리로 가. 요거 그리고 놀자. 이거 밟으면 안 돼요. 이거 내 거 아니야. <laughs> 커다란 국화 새송이, 또 막 새송이 딱 그리면 좋을 텐데 사람들은 많은 걸 좋아하니까 5송이나 그렇게 그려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그냥 노랗게만 그리면 안 이쁘니까 또 이 빨간색이랑 까만색이랑 라인을 조금 더 따줘서 더 깔끔하게 그려야 예쁘답니다. 천상, 감기 걸렸어? 응? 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, 내 천상. 아이고 이뻐라, 너가 그림이네. <laughs> 너무 이쁜 천상. 아이고 이뻐라. 그자, 날씨가 추워졌어. 빨리 집을 짓도록 할게요. 춘삼이하고 아기들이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. 알았지요?
동철이하고 열무는 집에서 산책도 잘하고 잘 놀고 있다. 천삼, 너도 아기 다 키우고 가자. 천삼이는 집에 안 갈라 하고 여기 있을라 해요. 어떡하니? 나무색도 짜야 하고 까만색도 짜야 하고. 끌게요. 천사 빨리 온댄다. 자, 빨리 그리고 놀자. 아기 이거 이쁜 거. <laughs> 아유 이뻐라. 아유 귀여워라. 아유 삼배 이쁜 것 같아요. 안녕.